아기가 트름을 안 하면 진짜 위험할 수도 있다? 이거 모르면 아기 힘들어져요. 아기들은 분유나 모유를 마실 때 공기도 함께 삼켜요. 근데 이 공기를 안 빼주면 속이 더부룩하고 토할 수도 있음. 트름을 안 하면 이런 일이 생겨요. 배에 가스가 차서 칭걸거림. 속 불편해서 잠을 잘 못 잠. 심하면 토하고 더 아플 수도 있음. 그럼 트름이 안 나오면 어떻게 해야 할까? 어깨에 올리고 등을 톡톡 두드리기. 앉혀서 등을 부드럽게 문질러주기. 이렇게 하면 구십 퍼센트는 성공. 그래도 트름이 안 나온다? 그럴 땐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가스로 배출돼요. 하지만 아기가 힘들어하면 꼭 도와주세요. 트름 안 해도 되지만 하면 훨씬 편해요. 이거 모르는 부모님 많아요. 공유 필수. 좋아요 and follow 하면 더 유익한 정보. 다음에도 꿀팁 알려드릴게요.